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서승주님 가계약 맡겨주신 구성 영상 들고 와봤어요. 5만원 구성으로 해드렸고 요구사항은 슬로건과 소봉투 제외 원하셔가지고 반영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구성 보여드릴게요. 단면 폴라로이드 한 세트, 양면 엽서 한 세트, 그리고 정썸님 포티 시리즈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석진이 엽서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떡메가 한 권씩 들어가요. 그리고 포카 채워줄게요. 모든 도안들은 전부 다 제 출처라서 출처 기재는 Loar라고 해주시면 되시고 일부 공개 도안은 제가 뒤에 출처 기재해서 보내드려요. 지금은 시리즈 포카예요. 지금은 개별 도안입니다. 그리고 포카 더 채워줄게요. 지금 보여드리는 도안들도 전부 제 출처입니다. 시리즈 포토카드예요. 개별 도안입니다. 이렇게 서승주님 5만원 가계약 제작 랜박 구성이었어요.